자, 이번 판 미션은 처음 나온 총 3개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치킨 먹으면은 3만원 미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태국에서 미션 도전! 예, 처음에 나온 3개 중에 하나. 그 뭐 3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건데 설마 그 뭐 저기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올까? 하나는 좋은 거 나오지 않을까요? 설마 권총 3개 나오는 거 아니냐고요? 설마요. 어디로 가지? 여기 노란핑. 노란핑 가죠. 비행기 기종 바뀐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거요? 저거 그냥 이전 비행기가 더 낫지 않나. 왜 굳이 바꿨나 저는 좀 이해가 안 가긴 해요. 왜 바꿨지 진짜? 뭔가 이유가 있겠지. 원래 항상 그 펍지가 이제 패치를 할 때 뭔가 이유가 있더라고요. 항상 이해가 안 가는 패치들은 뭔가 이유가 있어서 패치를 하는 거야. 뭐가 이유가 있겠죠? 잠깐만. 총이 지금 M4랑 스크스, 이거는 뭐죠? M249? 이러면은 무조건 M249지. 예, M249. M249로 치킨 먹겠습니다. 솔직히 M249 꿀잼 아님? M249는 꿀잼이지. 근데 이제 대탄이 나와야 돼요. 대탄. 대탄 안 나오면 좀 고생합니다. 바로 나왔죠? 풀 파츠죠? 아, 배그 항공사랑 콜라보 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근데 의외로 콜라보를 한 번도 안 했네? 할 수도 있는데, 그죠? 뭐 대한항공이랑 할 수도 있고 아시아나랑 할 수도 있고. 아, 그거는 좀 약간 에반가? 이게 글로벌 게임이라? <laughs> 예. 아, 우리나라 항공사랑 콜라보 하는 거는 좀 약간 에반가?
아, 저기 문이 열렸는데 이거 어떻게 나가야 되지 이쪽으로? KFC는 했다고요? 아, KFC는 전 세계적인 거니까. 일단 뒤로 빼죠. 아, 뭔가 조랄 살 거 같냐? 예, 현대차도 있는데요. 현대차요? 현대차 정도면은 그래도 글로벌한 거 아님? 현대차는 글로벌이지. 네. 외국인들도 현대차는 다 아는 거 아니에요? 웬만하면 다 알 건데. 야, 그러니까 아까 전판에 수류탄도 없이 치킨 먹은 거구나. 레전드네. 내가 수류탄 없이도 치킨을 뜯다니. 예. 현대차면은 가성비라고요? 현대차 근데 아직 한 번도 못 타봄. <laughs> 저는 저기 SM5 타고 다녀가지고요. 예예예. 아직 현대차를 타본 적이 없네요. 예전에 렌트 한 번 할 때 탔었나? 렌트 했었을 때 K5 한번 탄 것 같기도 하고. 오, 뭐야 이거. 원래 이거 깜빡거렸었나요?
자, 뭐 파밍하는 거는 저기 좀 의미 없어 보인다 이제, 그죠? 삼조끼 개꿀. 파밍하는 거 별로 의미 없는 것 같아. 이제 그냥 출발하죠. 설마 차가 없다고? 아, 왜 이렇게 걸리적거려 이거. <laughs> 왜 이렇게 걸리적거려? 다 컷? SM5가 좋은 점이 뭐냐고요? SM5요? 싸다. 싸다 정도가 되겠네요. 중고가 되게 쌈. 되게 저렴하게 샀어요 저. 여기 차 있습니다. 차 바꿀 생각 같은 거 없냐고요? 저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욕심이 좀 없는 편이라서 자동차 그런 거에. 예. 사실 차를 잘 끌지 않음. 먼지 날려요 차에.
스페셜 포스로 프로게이머도 해볼 생각까지 했었는데 대회도 많이 나가고 이제는 나이가 40대 중후반 되면서 참.
네. 아이고. 아, 옛날에는 스페셜 포스 프로게이머도 하려고 그랬는데, 네, 이제는 나이가 차가지고 참 속상하다고요. 아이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제 방송 보고 계신 거면은, 예, MZ 하다는 거예요. <laughs> 예. 제 방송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굉장히 MZ 합니다. 예, 젊게 사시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은 탁월한 선택을 하신 겁니다. 제 방송 보신 거. 예. 굉장히 젊게 놀고 계신 거예요. 맞습니다. 이게 유튜브로 인터넷 방송을 보는데 심지어 배그를 본다? 아, 이거는 진짜 젊게 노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진짜 젊게 노는 거임.
뒤에서 차 오는데? 너 감당 되겠니? 타임! 잠시만요. 아니, 이게 안 죽네. 뭐야, 어디 갔어? 차주분 어디 가셨죠?
그래서 안내님 방송 봐요. 배그해봤지만 안 되더라고요. 히읗히읗 대리만족 짱짱.
아이고, 다행이네요. 대리만족 된다고 하시니. 언제 절로 갔냐? 둘이 싸우겠는데 분명히? 조졌네 이거. 이걸 못 잡네 이거.
수류탄 잘 쓰셔서 한번 금지하고 치킨 먹기 미션 드렸는데 그것을 치킨 드시는 안내님 히읗뜻.
예, 감사합니다. 저도 먹을 줄은 몰랐어요. 안녕하세요. 제이? 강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서? 그럴 줄 알았다. <laughs> 강 나올 줄 알았어. Good. 오, 오리나 수리키트? 아, 상가방 있어요? 아, 그래요? 상가방. 감사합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야 되겠는데? 아유, 이거 안 올라가지네, 이거. 아니, 이거 왜 안 올라가지? 이거 뭔데?
아니 근데 저거 좀비가 도대체 삼뚝이랑 보급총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임? 그 작은 노란색 상자에서 나오는 거 맞아요? 저 큰 상자는 저 좀비 나오는 거라서 당연히 없고. 희한하네. 이게 오히려 삼뚝을 낀 사람을 더 못 보는 것 같아. 저거 생기고 나서. 안 그렇습니까? 예? 1800명 다 자는 거냐고요? 다들 집중해서 보고 계신 거예요. 채팅 쳐달라고 하면은 바로 그냥 채팅창이 쫘라락 올라감. 체면 좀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채팅 좀 쳐주세요. 잠깐 채팅 화력의 시간 가야 되나? 1분간 키키키 한번 갈까? 1분만 키키키. 오? 야, 응채등 났다. 나이스. 개이득이네. 자, 조끼 잠깐 수리 좀 해주고. 자, 1분간 채팅창 키키키 함성. 네, 여러분들 체면 좀 살려주세요. 키키키 함성. 도배 환영. 원래 제가 도배 환영하지 않지만 지금만 허용해드리겠습니다. 1분간 키키키. 예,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습니다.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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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예. 아, 키키키. 네, 많이 보고 계시죠, 그죠?
K K K K K K K.
나보다 어디 아픈 거?
K K K K K K K K.
나보다 어디 아프니? <laughs> 오호, 나봇은 조용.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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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K K K K K K K.
나봇은 뭐라 게이라고요? 오호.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체면 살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자, 이제 합주기가 됩시다. 합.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좀 내가 좀 그게 있네. 좀 부동산을 좀 잘 잡는데? 예, 자꾸 떡상하네. 내가 갔다 하면은 가운데, 갔다 하면 가운데. 왜 이렇게 잘 잡지, 자리를? 1800명 확실하다고요? 아, 많다니까요. 많이 보세요. 원래 우리 시청자님들이 과묵하신 편임. 원래 가장은 과묵한 법이에요. 다들 가장이시죠? 사소리.
캣! 오호, 누군가? 일단 가만히 있어야겠네? 먹을 수 있나 이거? 잘 먹겠습니다. 화염병 필요 없을 것 같고 연막이 좀 많이 없네. 연막을 챙겨야 되네. Good. 자, 이거 다음 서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다음 서클 제발 떡상 가길. 야, 오늘 약간 좀 되는 날인가? <laughs> 예예, 좀 되는 날이네요. 예. 그냥 good이다 good이야 그냥. 오늘 그냥 어디 갔다 하면 그냥 무조건 센터네 그냥. 뭐야, 왜 한 대도 안 맞은 것 같지? 예. 엎드려 쏘지 말죠? 식생 때문에 안 보이네. 예. 목공소가 서클 맛집이라고요? 아, 여기가 목공소죠, 그죠? 대성 목공소.
라브님 웃음값 히읗. 참고로 전 50대임 히읗.
아, 한길인생님 감사합니다. 한길인생님 만원 감사합니다. 나보, 용돈 감사합니다.
한끼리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용돈 감사드리고요. 오유. 야, 이거 좀만 길게 쐈으면 조랄 사는데 바로? 큰일 날 뻔했네. 여러분들 아까 그 제가 잡았던 사람이 탄이 뭐였죠? 5탄이었나요? 7탄이었나 5탄이었나? 뭘로? 5탄이었나? 이건 뭔 자율주행?
아, 색각이 안 나온다 이거.
안내내 웃음이 어떠한가 나봇, 협박 나봇 훌륭합니다. 억지 웃음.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뭐지? 뭐 그늘 같은 게 보이는데 뭐냐? 저 글라이더 그늘인가? 오케이, 격추 성공. 혼내주고 싶은데. 어? 또 센터인데요, 여러분들? 뭔데 자꾸 센터임? 또 센터야? 지금 몇 치킨째냐고요? 오늘 치킨 아까 한 번 먹었습니다. 한 번. 아주 멋있게 먹었습니다. 멋있게. 아, 까비. 아, 한 4대는 때렸는데. 이거 붙는다, 여러분들. 이거 붙는다. 어그로 끌어주고. 안녕하세요. 제이? 안녕하세요. 제이? 어딜 도망갈라 그래. 우린도 없지. 방어 잘하죠, 일단?
미리 선입금.
아, 베니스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3만원, 소중한 3만원. 아, 미리 선입금. 아, 그만큼 저를 이제 믿는다는 얘기신 거죠. 예. 근데 선입금은 뭐다? 먹튀. <laughs> 예. 그 선입금은 제가 그 먹튀할 수도 있다라는 그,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 까비. 되게 가까운데? 사람들이?
굉장히 가까운데 모여있네. 예, MG3요? 와, 잠깐만, 님들 1번 개잘함. 저기 있는 사람 굉장히 잘함. 쟤 조심해야겠는데? 1번 친구가 잘하네? 아, 하필 각도가 이렇게 나오냐? 깝인데요? 어? 뭐야, 1번 죽었잖아. 오이? 나무에 다 하나씩 끼고 있는 것 같아요. 사수리. 절로 이동했고. 와, 잠깐만, 7명이면 좀 많은 거 아닌가? 서클 크기에 비해. 안녕, 친구야. 잘 가시고. 아, 5탄 더 필요한데, 그죠? 5탄이 너무 없어. 큰일 났네. 야, 타타타타, 뭐야, 뭔데. 왜 여기서 나? 뭔데? 누구세요? 깜짝이야, 와. 개놀랐네. 4명? 저희 걸치나? 안 걸쳐요, 안 걸쳐요? 어? 뭐야, 수류탄에 죽었다고? 어? 에? 뭔 일이야, 이거 갑자기? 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에? 어떻게 된 거야? 저게 2명 죽은 거예요? 왜 저게 2명 있었지? 이해가 안 가네? 뭔 상황이야?
아이세 제? 좀 치는 사람인가? 페이크 좀 한번 해야겠어요. 약간 나무로 간 척. 아이세 제? 치킨 개꿀? 이거거든요. 아, 절대 안 지거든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치킨 아, 나이스. 아, EN 치킨인가요 벌써? Good. 예, 이 상황인데, 여기에 숨어있던 사람이 있었네. 개소름이네. 야, 여기다가 감자 던졌구나. 와, 감자 던져서 잡고 본인은 사망. <laughs> 야, 와, 대단한 사람이네. 와, 절대 안 죽어 혼자. 어? 나는 무조건 한 명 데려간다 마인드. 와, 끔찍한데? 나였으면 정말 최악이야. <laughs> 예, 물귀신이야, 물귀신. 개무섭다 진짜. 야, 저런 사람이 내 뒤에 없어서 다행이에요. 자, 마지막 1대 상황이고요. 아, 마지막 1대 상황은 올라갈 수 있는 건지 몰랐네. 와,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여기서 맞았네. 예, 맞았고요. 또 맞았죠? 예, 아, 성당 겁나 잘 깠다. 야, 이렇게 치킨을 제가 먹은 겁니다. 예. 돌잡이 미션 아, 성공.